영상 찍는 김에 누나 대단해 한 번만 더 들려줘. 재정이 가자. 한 번 더. 되게 노아드야. 백 퍼센트야 진짜.
아, 좀 오라고, 워위가.
애쉬 먼저. 어. 죽여.
아, 좀 와라, 워위가.
재정이 나 힐 없는데?
아, 아 죽었다. 어. 아니, 잡아, 저거. 잡아! 탕! 그렇지. 죽을 것 같아서 평타 섞어놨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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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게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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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어어.
아! 아!
아, 울팀 워윅. 뭐하는 새끼, 세, 세요?
코르키 구데기 됐다더니.
마, 말을 하면 와요.
구데기네.
좀.
그지, 재영이?
음.
코르키 구데기 됐다더니 구데기네. 빠라빠빰. 복수하고 올까, 재영이?
아, 뭐 내가 대단한 걸 원해? 와서 씨 얼굴이라도 비...
재영이 나 미드 복수하고 와도 돼?
탑복수 좀 해줘.
아니면 bottom에다가 쓸까, 이거?
갔다 와. 알았어. 어차피 애쉬 나 일 대일로 이길 것 같으니까.
알겠어, 그럼 bottom 가자. 간다?
여기 와드잖아. 띠, 띠. 뭐지? 뭐지?
얘 왜, 아. 저 괜찮은 거야? 쟤는 탱이고, 쟤는. 야, 이 새끼야. 나 C, 씨에스 먹을래.
답은 여기다.
애, 애쉬랑 나랑 씨에스 개 좀 말렸어, 진짜.
아우.
가는 중. 아, 왜 안 들어와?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어이없는 워윅 새끼, 씨발.
씨발, 에임. 아, 패드립 썼어, 나 방금?
음.
<laughs> 미안.
괜찮아. 혼돈이 괜찮아.
궁도 없는 새끼가 엄마도 뭉개 까불, 어.
많이 아플걸.
아, 아.
야, 그거 안 돼.
얘 가진 게 없다. 가진 거랑 공부밖에 없다. 쟤 위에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예를 들어 top. 아, 그들만의 미드 하기 싫다고.
아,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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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저기 어딜이 아니야! 어딜이 아니야! 여기야, 여기 세영이! 어디가 아니야, 여기야!
그렇네.
<laughs>
어딜.
새끼야. 아, 나 이 소리 진짜 너무 싫어.
여보세요. 나야.
내 거야.
아, 저 새끼 방템 사왔어. 아,
그렇게 안 되지.
아 얼굴 살짝 보였다.
정, 그거 정령을 먼저 가지. 피해 좆대는데.
어, 센데?
세긴 세.
국!
천둥군주라서 세긴 세네. 야, 나 십 레벨이야. <laughs>
나도 십 레벨이야. 처음에 좀 죽은 거 치고 경험치 많이 따라가.
아이, 씨발년아.
재영이, bottom에서 전투민족처럼 싸우기밖에 안 한 것 같아.
응?
씨에스 하나도 안 먹은 것 같아.
그렇지.
아.
쟁이. 어?
아니, 들어올 거면
<laughs> 재영이 이거 아니잖아.
<laughs>
들어와 주셔야지.
재영이가 여기 있어요! 오늘 여기 있어요! 하면서 말했어, 방금. <laughs>
다, 까- 다 까발렸다, 내가.
우리 팀에 스파이가 있다.
밀고자야, 밀고자.
아프다.
아니야. 이건 타워의 냄새다. 어!
야, 여기 허니버, 허니버터 걸 냄새가 난다. 안녕하세요. 스위트 걸이에요.
<laughs>
앞으로는 no no.
<laughs> 미친. 뭐 옆에서 점프한다.
오늘, 오늘 들려드릴 곡은
안녕하세요라는 노래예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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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자, 라이즈가 한번
여기에서 공을 왜 쓰니?
재영이! 재영이!
간다.
재영! 개새끼, 족밥 새끼가, 어? 깝치고 그래, 어?
아, 깡패야. 학살 중입니다.
해크살.
한 번만 걸려라.
근데 궁금한 게 있어, 얘담마. 왜 전전 전판부터 왜 너만 고통받고 있어?
그 있잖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내 말이?
그 말이야.
와, 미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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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리다! 오, 카타리다! 어, 달려온다, 달려온다!
인정.
응, 바보. 쟁이 나도 간다. 쟁이 어딨어?
<laughs> 어.
아. 야, 다 비켜! 아.
다 비형 존내 귀엽네. 형, 나 라칸한테 패매옴.
너 더 살아야 돼! 너가 더 살아야 돼! 그래야지 내가 더 뒤를 넣지!
Life is beautiful.
Life is egg 삶은 계란이다.
<laughs>
정우 끝나고 보자고, 진짜. 화끈하게. 아!
와, 저게 안 죽어.
걱정 마. 그럴 줄 알고 형이 왔어. 뿌요!
그럴 줄 알고 형도 왔다.
밀어.
와, 고통 다 끝나니까 오네. 둑, 둑, 둑.
내 거.
아, 아, 씨에스도 건지지 맙시다.
아, 가렌 건들 건데, 건들 건데.
어?
어.
어? 자, 이거 아니잖아, 솔직히. 솔직히. 이건 아니잖아.
얘가 그랬어요. 얘가 그랬어요.
<laughs> 아니, 솔직히. 아니, 솔직히 이거 아니잖아. 미안해.
얘가 그랬어요.
아니, 미안해. 야, 솔직히 이거 아니잖아. 내가, 내가 저거 한 방으로 먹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
아니야, 귀, 귀한, 귀환만 하고 들어감.
진짜로. 아니, 진짜 미안해. 내가 지금. 아니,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먹은 게 아니라.
아, 귀, 귀환만 하고 들어감. 아니, 아니, 이천 원 있었거든? 그, 귀환만 하고 들어감. 귀환 됐겠지?
이 새끼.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동우?
어? 뭐가?
미안하다, 동우야.
쟁이! 니를 부탁해!
아우.
그런 거 없어.
버리고 잘라다가. 그래도 서포터인데 버릴 수 있니?
<laughs> 핵농락 당한 게.
<laughs>
어, 궁이 있네. 이야, 쩐다. 궁이 있어. 블루맥도, 씨발. 뭐, 좋은 꼴을 못 보지.
아니, 팔아. 어, 그래.
네?
어?
금방 끝나.
쟁이 막판이야?
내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애쉬도, 애쉬뿐인가?
몰라?
바위게 니 이거 건드는 순간 진짜 멱 따버린다.
와, 그 궁 한 방이 터지네. 딜이 이렇게 세구나.
뭐가? 이거?
미니언.
집
헤, 재영이가 있으면 무서울 게 없지.
없다고. 제가 없다고요.
풀템 마이.
무섭지.
아, 무서운 거 하나 알려드림. 먼저 알려줄까?
어시. 그렇지.
영 킬 십이 대 이러신 우리 팀 베인, 베인이 마, 킬 따라한 순간.
왜, 왜, 왜?
사실 브라움은 타워 미는 챔피언이.
공성 챔피언이었어?
뭐지, 저 구인수? 아, 야, 씨발, 이거 진짜 나갈래.
왜? 뭔데? 왜 다 나가는데?
아, 아, 워윅이 내 거 뺏어먹었어.
안 돼. 어땠어요?
어, 멘탈, 어.
아, 이 선택 뜨고 싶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와, 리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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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빠바방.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친. 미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우리 bottom 밀자, 그냥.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다 가져갔어요. 재영장? 누구야? 어? 어?
아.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포탑, 포탑 깰 수 있다, 포탑 깰 수 있다.
넌 또 뭘 이야기해, 개같은.
너 레드야, 근데? 궁 없잖아. 아, 레드!
레드, 레드댐.
아, 나이스. 침묵 받고 튀어. 옆으로, 무빙. 그쪽 말고, <laughs> 이쪽으로 쳐야지.
잉. 이게 어디요?
달 모양으로 나, 반달 모양으로 나가는데.
순간 저 새끼 Q가 뭐지 이러고 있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걸?
점멸 Q 빵!
점멸 없지 않아? 아까 여기서 썼어, 재영이.
리얼리? 그래, 나 세긴 세다, 그지, 형?
어.
딜간이, 네? 딜 게이레인이라 그런지. 아이, 내가 먹을랬는데.
재영이 없어, 그리고.
지영이 형 왜 없어?
물어보면 되지.
재영짱?
그리고 성준이 있어.
성준이 안녕? 나갔어.
나갔어. 뭐야, 브라움, 템, 가라, 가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그로 다 끌었는데.
에헤, 우리 왜 다 따로 노냐?
분명 나 어그로 존나 끌었는데. 형, 나 에이디 이백삼십. 아, 삼백이십삼.
어?
이거 누가 터뜨림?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왜 터트림?
누가 터트렸는지 보고 온다, 씨발.
카타가 터트렸대, 지 입으로.
아, 지가 터트렸대?
어.
영상 찍는 김에 누나 대단해 한 번만 더 들려줘. 아,
형, 나 에이디 이백삼십. 아, 삼백이십삼.
어, 씨, 카타가 터트렸네. 확실하다, 진짜. 어허, 끝났다. 쟁이가 디코 계속 끊긴다는데?
응, 못 먹었어, 씨.
그래, 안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라칸 딜이네. 바로 먹고 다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먼저 죽어서 할 말은 없긴 한데.
라칸이 딜이니까 애들이. 계속 죽지, 괜히.
<laughs> 미친.
아, 뺏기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못 넘어. 적당히 하자.
해. <laughs> 하플림.
탑 밀자, 이 bottom 밀자 계속.
음. 저, 저만은 워빅한테 꽂아놔야겠지. 근데 방어력이 생각보다 높네. 백, 백십이네.
계속 bottom push하면 되는데. 브라움님, 브라움님, 지켜주세요. 평타를 때리지. 예담아.
응?
갈갈이 빼고 평타를 때리지. 평타를 때리라니까? 기절이잖아.
아, 형 사랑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상남자야, 씨발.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오. 형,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맞, 맞, 맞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씨발.
어, 워윙 니나 죽어라, 새끼야. 내 살란다. 존나 잘 버티네.
당했습니다.
실화야?
처치했습니다.
뭐, 존나 안 아픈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아이, 무슨 게임을 사십 분이나 하고 있어, 씨. 다 이긴 건데.
가엔 뭐야? 가엔 뭐야? 치명적인 피해를 입으면 사도 동안 경직에 걸린다. 어, 대살난다, 대살난단 말을 저따구로 하는 거야, 그냥? 가엔?
아니, 그냥 회복한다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어? 치명적인 피해를 입으면 사 초 동안 경직에 걸린 다음 기본 체력.
난 뭐, 먹고 빠르게 끝내자. 답답하네.
코르키 중급 못하는 것 같다.
아, 딜바, 씨. 사라진다. 불하면 자꾸 나 버려.